뛰어왔다 멸망전! 각자 다른 부대를 나왔기 때문에
태교 뭔데? 24단 사라졌습니다. 전설이 된 거지.
이제 해병대 나왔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저희 둘은 육군.
저 일반인인데요. <laughs> 수원시청 소속으로.
<laughs> 멸망전은 우리 5명의 전투력을 측정한 다음에 제일
안녕하세요.
시열에 말할까 바로.
<laughs> 이거 다 루머입니다. 이거 다 루머.
예.
필승 1075기입니다.
1075기?
그렇습니다.
저는 91기. 어디서 근무했어?
이사단에서 근무했습니다.
이사단?
김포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때는 사단 다해요.
자, 아까 했던 말 계속 할게요. 제일 전투력 낮은 사람이 구독자 5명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댓글을 재밌게 쓰시거나 혹은 좋은 아이디어를 주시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치킨을 5명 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첫 번째 해볼 대결은 달리기를 합니다. 반환점을 찍고 오는데 반환점에 뭐가 있느냐? 캡사이신, 소금, 까나리, 콜라하고 멘토스, 취두부입니다. 머금고 와가지고 얼마나 많이 갖고 오는가. 그 사람에게 치킨 쏘겠습니다.
아, 저 돈도 적은데 어떻게 그거?
야, 24단 후달리냐고.
BBQ 가, BBQ. BBQ로 가. 조류 인플루엔자 했을 때 우리 삼시세끼가 튀겨 먹고 삶아 먹고 끓여 먹고 돼지가 문제 있다고 삼시세끼가 돼지고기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go! 10만 원의 취두부를 피할 수 있다면.
나 1번.
나 2번 해주세요.
그럼 이제 짝대기 알아서 3개씩.
운빨이 아니야, 실력이야.
24단 사라지라고. 미안해, 24단은 사라져.
사라진 게 아니라 전설 없다.
사라지라고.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취두부 아니다.
뭐야?
오?
뭐야? 취두부!
맛있네!
내 왕고왕지와. 이 진짜 이 색깔이 이게 말이 돼? 이 색깔.
필승.
해병 75기 취두부 따위는 두렵지 않다. 시작!
왜 안 가는데?
잠깐만. 곰팡이 가장 적은 거. 짜잔.
지도 않았는데 벌써 1분이 지나 있어.
진짜 존나 싫다 진짜.
지금다.
이 대회를 한번 더 나가겠습니다.
야, 하나 간다.
지지 지지
많이 저 남았어. 20초 남았어.
아니지. 지지 지지 지지.
할 수 있어요.
야, 잘 때려 죽여라.
자, 그만. 야, 이거 몇 밀이야 이거?
50mm가 안 돼.
20mm 하겠습니다. 20mm. 두 번째 윤태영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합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뭔데 이거?
형 이거 하다가 딱 심정 좋으면 이거 괜찮은
뇌졸중이 올 수도 있겠네.
혹시 모르니까 인사 한 번만 해.
범인은 이 새끼들이에요.
<laughs> 태영이 윤 씨가 심한 윤 씨라며?
당뇨가 아니야, 짠뇨가 있어.
시작.
아, 이거는 그냥 걸어가지.
아, 야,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우와.
야.
드디어 이제 양치를 한다.
이거 그냥 이렇게.
이발에 녹아. 야, 2분도 안 됐다. 2분도 안 됐어.
2분도 안 됐어. 3분이나 남았어.
아, 넣고 가셔야지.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형이 딱.
그만. 오케이, 그만. 네.
따라다라라따 따라다. 너무 빨리 끝나는데?
차라리 까나리게 말했는데.
야, 난 취두부였어.
조용히 해.
야, 표정 풀어.
전시 상황인데 어떻게 풀어?
좋아, 파이팅 좋아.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것도 다 시간인데. 아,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야, 세상에, 야, 이럴 수가 있어? 이거를 이렇게 깔 생각을 해야지.
우리 24단을 빛내주신 선배 저님들을 위하여.
건배사. 와!
이게 진짜 오잖아 이게 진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번에는 한국을 빛낸 위대한 해병대 선배님들을 위하여.
아니야, 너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니 부대 거 해야지. 왜 다른 사람 부대 거 하는데.
할 수 있어. 왕국을 빛낸 위대한 공익분들을 위하여. 공익분들 생각하면 눈물 나가요.
안 해도 돼. 아, 이제 그만해. 그럼 너희 위험해. 너 위험해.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 진짜 진짜 눈물 나. 죄송합니다. 나 저번 달 수익이 별로 없어가지고 치킨 진짜 안 돼.
조그만 거야?
한국 대단히 선배님들을 죄송합니다.
끝까지 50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다 심하게.
눈물이 나 진짜로.
조용히 좀 하자.
야, 아, 나 카메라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녀한테 사과 편지 먼저 해. 그녀가 어디 있어?
따라다라 단다. 어? 자, 갑니다.
콜라? 아, 콜라는 쉽다니까.
잠깐만, 이쪽이 콜라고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까나리가 되는 거네.
바꾸자 그러면.
콜라가 낫지?
콜라가 낫지.
여러분들은 분수쇼를 보게 될 것입니다.
특전사답게 저는 걸어가지 않고 앞꿈치 무릎으로. 알겠습니다. 낙하산 바로 탁탁 펼쳐가지고 앞꿈치 무릎.
아니 이번 거 우리 피해야 돼 진짜로. 우리 콜라 튄다 우리.
앞꿈치 무릎.
진짜 우리 콜라 튀어. 나 순간 트리플 H 봤는데. 진짜 안 돼, 이거 진짜.
야이씨!
야, 나 순간 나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이거는.
아형.
오, 뭐야?
고명장이 마셔.
신기한 그림이 나오네.
할 수 있습니다.
마셔 마셔! 한 번 더 갔다 올 수 있어 빨리.
자, 그만.
여기 좀만 가면 국군 수도병원 있는데 나 턱관절 한 번만 좀.
잠깐만, 야, 너 광대 콜라 들어간 거 같은데?
정의 병사 신병 육성 타인의 모범이 돼야 됩니다. 모범이 돼요. 가득 채워가지고 여러분들의 귀감이 될 거예요.
시작!
이번에 숙성된 걸로.
더. 에이, 이 양반 또 초장이 취하게.
마셨다, 마셨다, 마셨다.
땀 흘리는 하나 더 필요해요?
늘 먹던 대로 주세요.
이분 다 돼갑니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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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런.
야, 이력각이다. 야, 촬영장.
제가 할 일이 아직 남아.
형, DP 잡았습니다. 다른 병.
잡어. 늘 먹던 대로. 내가 육군의 자존심이라는 생각으로
막장하고 가자.
막장만 해.
나 마지막이야.
30초, 30초.
더 이상 막 가면 안 돼.
아, 진짜 더 이상.
위하여.
마지막.
정리할게요. 아, 많이 했다 그래도.
와.
아. 사실 솔직히 말해서 소금 빼고 다 거기서 거긴데 꼴등 콜라입니다.
네? 콜라가 꼴등이야.
안 담긴다.
첫 번째 게임인데 우리 너무 격한 거 한 거 아니냐? 전투력 제일 약한 특전사가 치킨 5마리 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게임은 베라 패밀리 사이즈 5개 걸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전투는 좀 더 화끈하고 좀 더 재밌는 전투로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패밀리로 가겠다고. 잘하라.
다음 전투 때 뵙겠습니다. 렛츠 투!